안녕하세요. 컷트 이야기 원영기입니다. 페이지 92페이지 마지막 챕터 세 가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layer를 더해서 그라데이션 bob의 가벼움을 컨트롤한다 라고 했는데 이렇게 스타일 3개가 나와 있죠. 쉽게 말해서 레이어 밥 스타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는 계속 4가지 스타일을 잘랐었는데 이번에는 마지막 챕터는 3가지의 스타일의 레이어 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레이어 밥을 자르려면 나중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하겠지만 아주 쉽게 접근하면 밥 스타일을 자르고 overzone에 layer를 주는 거예요. 쉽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스타일은 같은 스타일의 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스타일의 똑같은 베이스를 만들고 그 같은 베이스, 그라데이션 베이스에 overzone만 layer를 세 가지 패턴으로 다르게 자를 겁니다. Ear to ear 섹션을 나눠주시고 기장은 어깨선에 살짝 올라갈 수 있는 round one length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나서 back은 우리 방사상 슬라이스로 위에서부터 그라데이션을 만들어 줄 겁니다. Weight point를 만드는 위치 확인하시고 떨어지는 위치 어디에다 둘 것인가. 책에서는 빗 하나보다 3cm 정도, 플러스 3cm라 그랬는데 저는 빗 하나 정도 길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빗 하나 정도의 길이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다운하면서 모서리를 없애서 그라데이션을 만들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패널, 세 번째 패널, direction은 뒤쪽으로 전 패널 정도까지 한 패널 뒤로 direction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temple 자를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렇죠. 가이드를 뒤쪽에서 가져온다. 세로 섹션 가지고 와서 뒤쪽 가이드 확인하시고 보입니다. 그라데이션 될 수 있게끔 커트. 다시 세로 섹션 뒤쪽으로 많이 당기면 앞쪽이 많이 길어질 거고, 당기지 않으면 앞쪽이 많이 안 길어질 겁니다. 전 패널까지 direction 시켜줍니다. 뒤쪽으로 당겨서 커트. Over zone 같은 방식대로 커트. 자, 이렇게 base cut이 끝났습니다. 책에서 보신 것과 같이 똑같이 밥 스타일 형태가 만들어져 있죠. 앞쪽은 당연히 뒤쪽으로 direction 시켰으니까 긴 스타일. 자, 여기서 over zone만 저희가 layer를 넣을 겁니다. 마지막 챕터의 첫 번째 스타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베이스예요. 이제 다 똑같은 거예요. 세 개 다 이렇게 똑같이 자를 겁니다. 자, 첫 번째 스타일은 페이지 104페이지 전방 아래 45도 layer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라데이션 bob 전방 아래 45도 layer. 자, 순서는 밥 스타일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어떻게 자를 거냐면, 앞머리가 좀 너무 안 이쁘잖아요. 그렇죠? 앞머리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over zone 자르고 nape 연결할 수 있는 middle zone을 자를 겁니다. 앞머리 over middle. 여기는 뒤쪽은 nape 쪽은 안 자를 거고 under는 안 자를 거고. 이해되셨죠? 저는 반만 자를 거니까 triangle section 나눠서 앞머리 먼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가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자르기 전에 우리가 layer 줄 부분, 위쪽에서 떨어지는 부분이 어떻게 떨어질 것인지 위치를 먼저 정하는 거예요. 아, 나는 요 정도에서 넘어가게 할 거다. 그러면 앞머리가 요 정도에서 이렇게 넘어가게 해야지, 앞머리를 짧게 잘라서 이렇게 넘어가게 해야지 라고 먼저 기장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스럽게 입술선, 입술과 코선 정도에서 이렇게 넘어가게끔, 앞머리가 약간 jumping 되는 거 생각해서 이렇게 넘어가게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triangle section 나눠서 앞머리를 입술과 코선 중간 정도에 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원래 direction drift 하는 건데 드리프트 하지 않고 가운데로 당겨서 사선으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선으로 자르고 어떻게 가운데로 모아서 그라데이션의 형태를 만들겠습니다. 되셨죠? 큰 triangle section을 한 번 더 나눕니다. 큰 triangle section을 나눠서 다시 한번 가운데로 당겨서 잘라주시고 다시 가운데로 모아서 그라데이션의 형태 연결. 그러면 가운데가 길어지고, 가운데가 짧아지고 옆이 약간 길어지는 형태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앞머리의 triangle section의 zone이 완성이 됐다면 이걸 가지고 사이드 쪽 face line을 연결시켜 줍니다. 이렇게 되셨죠? 앞머리 zone과 face line zone. 자, 여기서 연결을 시켜줍니다. 앞머리와 temple 있는 부분 앞으로 당겨서 커트. 되셨죠? 그런 다음에 over zone, 여기 있는 부분을 당겨서 얘네는 놔두고 얘를 당겨서 나와 있는 부분 잘라주면 됩니다. 쭉 되셨죠? 원래는 섹션을 좀 더 나누셔도 돼요. 이렇게 한 번 나누고 두 번 나누고 세 번 나눠서. 그럼 앞머리 over 다 잘랐죠? 그다음 middle zone 연결시키면 됩니다. Middle zone은 앞머리부터 시작해서 middle zone까지 연결할 겁니다. 다시 앞머리 섹션 나눠서 삼각 섹션 크게 나눠서 90도 정도로 당긴 다음에 위쪽에 layer를 약간 줘야 되니까 그라데이션 돼 있는 부분, 이 부분 모서리를 없애줍니다. 그럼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이런 모양, 이렇게 그라데이션 layer, 그라데이션 layer 만들어집니다. 다시 가져와서 가운데 쪽으로 당긴 다음에 layer 있는 부분 커트. 그러면 똑같이 그라데이션 layer, 그라데이션 layer 만들어집니다. 자, 이 앞머리의 over zone layer를 가지고 middle zone을 연결시킬 거예요. 잘라놓은 걸 가지고 앞쪽으로 direction 시켜서 나와 있는 부분 보이죠? 이 부분 모서리 연결. 얘는 이제 middle zone 앞쪽으로 연결. 자, 여기서 자를 때 코너를 없애주기는 하는데 어느 정도의 무게감을 가지고 놔두고 자르셔야 됩니다. 너무 square적으로 다 잘라버리면 층이 너무 많이 나서 그라데이션의 형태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direction, 여기 보이죠? 보이죠? 커트. 둥글게 나와 있는 부분 커트. 자, direction 양 같은 경우도 만약에 앞쪽으로 다 direction 시키면 모발이 앞쪽에서 시작해서 잘랐으니까 흐름이 제일 짧고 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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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근데 너무 앞쪽으로 direction 시키면 짧고 너무 길고 이렇게 되니까 on base는 아니더라도 direction의 양을 조금씩 줄이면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자를 게 없습니다. 그렇죠? 앞쪽으로 direction 시키니까 뒤쪽에 밥 스타일이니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앞에서 뒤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다 자른 거 아니고 뒤에서부터 다시 한번 모서리 체크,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튀어나온 게 없는지. 자, 체크가 완성됐다면 커트 끝. 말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드라이를 해봤습니다. 자, 보시면 밥 스타일이죠. 앞머리 있고 이렇게 넘어가는 뒤쪽으로, 앞쪽으로 뒤에가 볼륨이 살고 hemline, 앞머리, 템플. 자, 뭔가 되게 두툼하고 이쁘지 않죠? 그럼 또 저희들이 수업을 했으니까 써먹어 봐야죠. 틴닝. 여러분들 영상 다 보셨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 틴닝. 자, 20% 틴닝 GLD 몰에서 사시면 되죠. 20% 틴닝 있잖아요. 그렇죠? 39만원짜리인가? 38만원인가? 제가 올리고도 잘 모르네. 그거 쓰시면 됩니다. 자, 먼저 nape zone 나눴었죠. Nape zone 나누고, nape는 몇 등분? 그렇죠. 3등분. 3등분 해서 질감 처리를 한다. 끝부분만 안에서 바깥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해준다. 두 번째는 얼마? 그쵸? 3분의 3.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각도를 낮추면서 안쪽을 최대한 3분의 3 지점을 해준다. 그리고 마지막은 중간부터 해준다. 2분의 1 나오면서 nape는 좀 많이. Middle zone 하겠습니다. Middle zone. Middle zone은 몇 등분? 그렇죠. 2등분. 똑같이 2분의 1 반에서 나온다. 목 라인 빼고 end 쪽 나오면서 같이. 그 다음에 middle zone 두 번째 몇이라 그랬죠? 그렇죠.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주면서 top zone, top 2등분 첫 번째 3분의 1, 그렇죠? 3분의 1 낮추면서 그 다음에 over zone, top zone, 그렇죠? End, end만 해준다. End, 자, end만 해준다. 자, temple, temple 2등분. Temple은 제가 해보니까 temple 라인 여기가 무거워 굉장히. 그렇죠? 우리 원래 이론상 이 temple 라인 되게 무겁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end 쪽과 2분의 1 face 라인 잘못 뜨면 안 되니까 그 부분 생각해서 두 번째 3분의 1 들어가고 있습니다. Top zone 2개 3분의 1 낮추면서 face 라인 나중에 다시 할 건데 가볍게 3분의 1 over zone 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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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d. 앞머리 나중에 따로 할 거예요. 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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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d. 앞머리 앞머리. 자, 빠르게 했는데 엄청 훨씬 더 smooth해졌어요. 공기감 보이죠? 자, 에센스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Slicing 조금만 할게요. 많이 안 하고 그라데이션 느낌 나게끔. Thinning이 돼 있으니까 많이 할 필요 없겠죠. Face 라인은 end 쪽만 조금만. 여기 귀 있는 부분만 좀 무거워요. 조금만 더 롤링으로 없애줄게요. 그리고 우리 전 시간에 <laughs> 배웠던 거 빠르게 여기 귀 뒤에 있는 부분, 그쵸? 삼각형 나눠 가지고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렇죠. 올려가지고 이 부분 여기 커트. 슬라이스가 아니라서 밀린다.
잘라버리면 되지 뭐. 이렇게 나서 여기 있는 부분 가볍게 조금만 더 드라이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왁스를 발라봤습니다. 어떠신가요? 밥 스타일인데 오히려 밥 스타일보다는 레이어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들죠. 그렇죠? 밥 스타일로 잘랐지만 오버존에 레이어감을 약간 줌으로써, 그리고 앞머리가 짧고 뒤쪽으로 넘어가는 느낌의 그런 웨이트 라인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훨씬 더 우리가 알던 그런 밥 스타일보다는 레이어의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납니다. nape 잘록하고 귀에 꽂아서 넘어가는 느낌이 훨씬 더 둥근 느낌보다는 약간 플랫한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들죠. 앞쪽 라인 반만 자르긴 했지만 앞쪽에서 앞머리 넘어가는 라인 뒤로 넘어가고, 그쵸? 약간 다이아몬드 쉐입으로 이렇게 만나서 볼륨감이 여기에 쌓이는 느낌, 그쵸? 그리고 nape는 귀에 꽂았지만 뭉치는 느낌이 없이 아주 가볍게 스타일을 할 수가 있는 모양입니다. 자, 이렇게 전방 45도 레이어 밥 스타일을 잘라봤습니다. 위그에다 연습해 보시고 실전에서 바로 사용해 보시면 아주 이쁜 스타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